너무나 한국적인 맛이라 외국인은 냄새조차 맡기 힘들지만 막상 한국인들은 코 박고 먹는 청국장 삼겹살 보여줄게. 시작! 먼저 팬에 삼겹살과 마늘을 넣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줘. 고기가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고기와 마늘은 잠시 빼두고 기름을 살짝만 닦아줄 거야. 그리고 청국장을 믹서기나 다지기로 다져준 다음.
형, 저 다지기는 앞으로 청국장 냄새가 안 빠질 것 같은데 그럼 못 쓰는 거 아닌가요?
구수하니 오히려 좋은 것 같은데.
아!
다진 청국장에 진간장, 고춧가루, 설탕, 맛술, 고추장을 섞어서 양념을 만들어줘. 이제 고기 기름에 양념장을 넣고 볶아준 다음 아까 빼둔 삼겹살, 대파, 양파, 청양고추를 넣고 양파가 익을 때까지 볶아줄 거야.
근데 삼겹살 두부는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막상 구우면 고기가 쪼그라들어서 얼마 없단다.
아!
마지막으로 불을 끈 다음 깻잎, 다진 마늘, 후추를 넣고 섞어주면 청국장 삼겹살 끝.
냄새는 꼬릿꼬릿한데 왜 입에 침이 고이는 거지?
한국인 DNA가 반응하는 거란다. 뚝딱.